안녕하세요, 네모서울입니다. 오늘의 여행은 광나루역 사 번 출구부터 시작하는데요. 출구를 나오자마자 뒤를 돌아 사거리 쪽으로 이동하고 횡단보도를 건너지 말고 왼쪽으로 돌아가면 됩니다. 이 길은 보행자 전용 도로와 자전거 전용 도로가 나뉘어져 있고 폭도 넓어서 걷기에는 아주 좋은 길인 것 같습니다. 가로수 사이를 걷다 보면 보행자 전용 도로 폭이 좁아지면서 저 앞에 아차산 지하차도가 보이는데요. 그쪽 방향으로 계속 직진만 하면 됩니다. 여기를 걸을 때쯤 반대편에선 걷는 사람들이 보였는데 이쪽엔 길이 없나 생각도 들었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. 아차산 지하차도 밑에 걸어갈 수 있는 샛길이 있었네요. 참 신기했습니다. 바깥 창문에는 차들이 다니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샛길의 중간쯤 왔을 때 바로 왼쪽으로 돌면 공원이 하나 나오는데요. 이곳은 광진 무궁화 정원이라고 합니다. 이곳까진 이정표가 없어도 참 찾기 쉬웠습니다. 도로 옆인데도 자동차 소리보다 새소리가 가까이 들리네요. 조금만 걸어나가면 오른쪽 높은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요. 여기가 오늘 제가 소개하려고 했던 광진 숲나루 전망대입니다. 그 전에 광진 무궁화 정원이 어떤 곳인지 안내판도 한번 보고 정원 한 바퀴를 돌아봅니다. 저기 하트 모양 조형물은 벤치인 줄 알았는데 그네였네요.
이 정원에 심은 무궁화 종류가 여섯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. 무궁화는 칠월 초순부터 시월 중순까지 백 일간 피고 지며 옮겨 심어도 꺾고지를 해도 심지어는 공해에도 잘 자란다고 하니 우리나라의 근면과 끈기를 잘 보여주는 국화인 게 정말 맞는 말입니다. 아쉽게도 제가 갔던 날에는 만개한 모습은 볼 수 없었지만 내년에 한 번 더 이곳에 와야 할 이유가 생겼네요. 길 조성도 잘 되어 있어 아이들이 와도 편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광진 숨나루 전망대 앞까지 왔는데요. 멀리서 봤을 때는 왜 이렇게 전망대를 지었지? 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 이유가 안내판에 있었네요. 이곳 전망대의 작품명은 자라나는 숲이라고 하는데 현재는 기둥에 일 층 정도 높이만 나무 덩굴이 올라갔지만 매년 덩굴은 계속 기둥을 타고 올라가면 적어도 오 년 후엔 전망대까지 덩굴로 덮여진다고 합니다. 내년에 와야 할 이유가 하나 더 늘었네요. 이 전망대로 올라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엘리베이터, 하나는 계단. 하지만 계단은 지금 안전상으로 통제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저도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.
위로 올라가서 보니 저번 주에 왔었던 광진교도 보이네요. 혹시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영상 링크를 걸어놨으니 여기도 꼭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차산의 모습도 한눈에 보이네요. 조금 더 돌면 도심의 모습도 보입니다. 이걸로 오늘의 여행은 끝인데요. 이곳 광진 숲나루 전망대의 운영시간은 월요일에는 휴관, 사월부터 시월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, 십일월부터 삼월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, 특히 운영이 종료되고 저녁 열 시까지는 야간 조명도 킨다고 하니 언제 오셔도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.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서울랄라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